살 것 같아서 비밀번호 알려주면 청소랑 빨래 식사 챙겨준다고 했는데 알아서 잘 산다고 됐다고 하더니 이게 뭐야? 이게 꼴이 사람 사는 집이야? 빨래도 잔뜩 밀려있고 바닥에는 머리카락 잔뜩. 에휴, 음식은커녕 청소기도 안 돌리는 것 같은데 이게 대체 집이야 돼지우리야? 남편은 할 말이 없는지 가만히 듣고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 남편도 제가 청소 안 하고 밥 안 차려주는 게 불만이었던 모양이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안 살아요. 냉장고도 식재료로 가득 차 있고 방바닥도 깨끗하게 광이 반짝반짝 나요. 근데 이번 주는 저희 둘 다 회사 일이 바빠서 집안일을 못한 것뿐이에요. 그래, 그렇단 말이지? 제가 나서서 한마디 했더니 눈을 흘기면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한참을 잔소리를 더하고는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뒤부터 매주 주말에 저희 집에 찾아오시더라고요. 오셔서는 집안을 삥 둘러보시고 청소가 잘 되어 있는지, 빨래는 안 밀렸는지, 냉장고는 식재료로 꽉 차 있는지 검사를 하셨죠. 그리고는 평일에 일하느라 고생했으니 주말에는 쉬라며 손수 저녁을 차려주시고 평일에 먹을 반찬들을 만들어주고 가셨어요. 근데 매주 이렇게 하시니까 제가 숨이 다 막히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집안일을 하시는데 침대에 누워있을 수도 없고 늘 주말에 집안일을 함께하니 몸도 너무 안 좋아졌어요. 저는 더 이상 참기 힘들어서 출장을 간다고 말하고 자주 집을 비웠고요. 그랬더니 오셔서는 이때다 싶으셨는지 그때마다 옷장까지 열어보시고는 옷장 정리했다며 사진과 함께 톡을 보내셨습니다. 여보, 나 진짜 스트레스 너무 받아. 제발 어머니 좀 주말에 오지 말라고 하면 안 돼? 어떻게 엄마한테 집에 오지 말라고 말을 해. 우리 걱정돼서 오시는 건데. 어차피 오셔서 요리해 주시고 빨래하고 청소만 하고 가시잖아. 그래도 나도 집에서 좀 쉬고 싶어. 아기 가져서 피곤한데 어머니 오실 때마다 밖에 나가는 것도 힘들어. 그렇다고 집에서 어머니를 상대할 수도 없고 당신이 좀 어떻게 해봐.
우리 엄마 성격 알잖아. 오지 말라고 해도 계속 오시는 거. 내가 엄마한테 뭐라고 말해야 엄마가 안 오실까? 주말에 걸리적거리니까 오지 말라고 해? 나 그렇게까지는 말 못해. 형한테 이미 상처받은 분인데 나까지 그런 식으로 말하면 우리 엄마 얼마나 힘드시겠어? 그럼 나는 당신 어머니가 형 때문에 마음에 상처받는 건 걱정되고 내가 시어머니 싫어서 집에도 못 있고 주말마다 밖에 나가는 건 걱정이 안 되는 거야? 난 솔직히 엄마가 다 해주시니까 난 좀 편해. 당신이 임신하고 힘들어해서 내가 다 해야 되잖아. 그리고 아침마다 즉석식품 먹고 주말에 외식하거나 배달 음식만 먹어서 지겨웠는데 엄마가 맛있는 요리 해주니까 솔직히 당신도 편한 건 맞잖아. 사실 남편이랑 저랑 둘 다 회사가 바빠서 평일에는 청소는커녕 식사할 시간도 없었어요. 주말에는 피곤해서 늘 누워서 TV만 보고 있었고요. 또 제가 몸이 안 좋으면 남편이 혼자 해서 더 피곤하고 힘들었겠지만 시어머니가 싫어서 집에 있지도 못하고 주말마다 밖에 나가는 제 생각은 안 해주니 서운해지더군요. 하지만 다행히 남편은 다음날 저에게 바로 사과했어요. 여보, 내가 어제 당신한테 소리 지르고 화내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회사 일도 바쁘고 어머니도 자꾸 우리 집에 오셔서 간섭하시니 내가 예민해졌나 봐. 아니, 정말 미안해. 힘든 건 당신이 제일 힘들 텐데. 화가 나서 한동안 말도 섞지 않으려 했는데 진심 어린 사과를 하는 모습에 저는 남편을 용서해줬어요. 아니야, 나도 미안해. 그렇게까지 싸울 일은 아니었는데 당신 잘못 아닌데 괜히 당신한테 화풀이했던 것 같아. 앞으로는 당신한테 절대 소리 지르거나 힘들게 하는 일 만들지 않을게. 어떻게 상황을 해결할지 한번 같이 생각해보자. 사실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나 육아휴직하기 전까지는 친정집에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 회사랑 친정집이랑 가깝잖아. 출퇴근도 편하고 무엇보다 주말에 시어머니 오시면 집에서 쉬지도 못하고 밖에 나가는 것도 힘들었거든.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면서 진지하게 제 이야기를 들어줬어요. 알겠어. 그렇게 하자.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 당신 몸도 힘들고 그동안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잖아. 아무래도 친정집에 가 있으면 마음도 편해지고 대신 조건이 있어. 나도 같이 가야 돼.
그렇게 되면 남편 회사 출퇴근하는 데만 4시간이 걸려서 제가 무리라고 말했죠. 그래도 남편은 아기를 가진 저를 혼자 둘 수 없다고 고집을 피웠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주말에 자주 오니깐 주말에만 서울에 와야겠다고 했더니 자기가 알아서 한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나온 그 주 주말 저희는 시댁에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한참 식사를 하던 중에 남편이 비장하게 말을 꺼냈어요. 엄마, 임신 초기에는 절대 안정을 취해야 되는데 엄마가 시집살이 시켜서 안 되겠어요. 이제 절대 집에 오지 마세요. 저 사람 원래 몸도 약한데 임신까지 해서 정말 힘들어해요. 뱃속에 아이 잘못되면 엄마가 책임질 거예요. 의사가 조심하라면 조심해야죠. 내가 뭐라고 좀 하는 거 가지고 스트레스 받으면 그 회사는 어떻게 다니냐? 어? 아들이랑 엄마 사이 떼놓으려고 별 시답지 않은 이유를 갖다 붙이네. 난 네 남편 임신했을 때도 시부모 아침밥 매일 차려드리면서 1년에 13번 제사상까지 만들었는데 집에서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게. 태어날 아이가 위험하다는 소리를 들으니 남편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시어머니 편에 서서 생각하는 것 같던데 완전히 아이 중심으로 바뀌어버리더라고요. 그날 저희는 짐을 챙겨서 친정집으로 향했어요. 평일에 회사 다니기 편하고 주말에도 편히 집에 쉴 수 있게 돼서 참 좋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안 만나 스트레스 받을 일 없고 회사 일도 덜 바빠져서 진짜 살만하더군요. 근데 얼마 있지 않아서 남편이 회사에 있을 때 시어머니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남편은 깜짝 놀라서 반차를 쓰고 바로 병원으로 갔죠. 다행히 생명이 위독한 것은 아니었지만 아무래도 남편이 화를 크게 내고 난 뒤에 쓰러진 거라 남편이 많이 죄송했어요. 게다가 시어머니는 평소 내색은 안 하셨지만 첫째 아들이 자기가 싫어 외국으로 도망갔다는 것에 엄청난 상처를 받으신 모양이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남편도 그런 말을 했으니 혹시라도 둘째까지 잃을까봐 충격을 받고 쓰러지셨던 모양이었어요. 남편이 병문안에 갔을 때 어머니가 미안하다고 하면서 너까지 내 곁을 떠나면 나는 어떻게 하냐고 한참을 우셨다고 해요. 남편은 그런 엄마가 걱정되기도 하고 자기 때문에 병이라도 생기실까봐 주말마다 시댁에 갔습니다.
가끔은 자고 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갔다 올 때마다 시어머니 살이 너무 많이 빠지셨다고 걱정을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자기 엄마가 저한테 함부로 말한 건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지만 자기를 낳아주고 키워준 엄마니 본인이 엄마를 미워할 수 없다고 저보고 시어머니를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술 먹고 이야기한 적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시어머니에게 당한 게 너무 많아서일까요? 아무리 시어머니가 몸이 안 좋다 해도 더 이상 얼굴을 뵙고 싶지 않아서 친정에 내려온 뒤로는 시댁에 가지 않았어요. 남편에게는 서울까지 가기 몸이 힘들다는 핑계를 대면서 말이죠. 남편은 제가 일부러 그러는 걸 알고 있었지만 억지로 시댁에 데려가진 않았어요. 그렇게 편하게 친정집에서 회사에 다니다가 배가 많이 불러와서 육아휴직을 신청했고 그리고서 다시 서울 저희 집으로 돌아왔죠. 남편은 회사에 가고 저 혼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앞으로 아이가 태어나면 어떻게 회사에 다닐지 생각하곤 했어요. 회사를 계속 다니고 싶긴 하지만 주변에서 보면 육아랑 일을 병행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저는 회사가 출퇴근 시간만 서너 시간씩 걸리니 아무리 생각해도 서울에 살면서 직장 다니긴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잠깐 몇 개월은 친정에서 지냈지만 거기서 평생을 살 수 없는 노릇이고 말이죠. 그렇게 혼자 생각을 하다 보니 아쉽지만 회사를 그만두는 것이 현명하다는 결론에 이르렀어요. 그리고 남편과 이야기를 나눴고 남편은 제 의견에 동의를 해줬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시어머니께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기 싫었지만 그때 이후로 저에게는 처음 온 전화라 심호흡을 하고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그래, 아가야, 네 시애미다. 잘 지내냐? 이제 곧 아이 태어날 때가 됐구나. 네, 어머니. 몸조리하면서 잘 지내고 있어요. 어머니도 잘 지내시죠? 저희는 서로 어색하게 안부를 주고받았어요. 내 다름이 아니라 너한테 할 말이 있으니까 오늘 꼭 좀 시댁에 와라. 알겠어? 대뜸 시댁에 오라고 하시길래 우선은 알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시어머니가 집에 오라고 연락하셨다고 톡을 보냈죠. 그랬더니 남편이 오랜만에 연락하신 거니 한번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정말 가고 싶지 않았지만 평생 시어머니를 안 보고 살 수도 없는 노릇이기도 하고 곧 아이도 낳으면 어차피 시어머니 뵐 텐데 조금 빨리 뵙는다 생각하고 눈 딱 감고 시댁으로 향했어요.
어머니, 저 왔어요. 무슨 일 때문에 부르셨어요? 어, 왔어. 어서 일로 좀 와서 앉아봐. 네가 할 일이 많어. 너 이제 애 낳고 회사도 그만둔다며? 근데 네가 살림을 하나도 못하잖니. 그래서 내가 너한테 가르쳐 주려고. 오늘은 김장부터 알려주마. 이제 애 떨어질 일도 없으니까 걱정 말어. 시어머니 목소리가 나는 곳을 쳐다보니 거기엔 김장 재료가 산처럼 쌓여 있었죠. 만삭인 저를 불러서 김장시킬 모양이었더라고요. 이미 고무장갑이랑 커다랑 대야랑 필요한 건 전부 준비해놓고 계셨어요. 저는 황당한 표정을 숨길 수 없었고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그대로 시댁을 나와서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참 하는 짓이 어이가 없어서 화도 안 나더군요. 근데 그날 밤에 더 황당한 일이 생겼어요. 저녁에 남편이 퇴근하고 들어오는데 무슨 상자를 한가득 들고 오더라고요. 여보, 이게 다 뭐야? 곧 출산하니까 나한테 뭐 서프라이즈 이벤트라도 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저는 저한테 주는 선물인 줄 알고 함박 웃음을 지으며 남편을 반겨줬어요. 그리고는 뚜껑을 열어봤는데 절인 배추가 들어있는 게 아니겠어요? 여보, 이 배추들은 다 뭐야? 다른 집에서 시킨 게 우리 집으로 잘못 온 건가? 나는 이거 주문한 적이 없는데 당신이 시켰어? 시키긴 뭘 시켜. 내가 가지고 왔다. 며느라, 내가 김장하자고 집으로 불렀는데 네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가길래 너희 집에서 하려고 내가 가져왔어. 남편 옆으로 불쑥 시어머니가 나오면서 말씀하셨어요. 여보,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야? 나 지금 임신했어. 조금 있으면 출산일이라고. 배가 이렇게 남산만하게 나온 거 안 보여? 근데 나보고 김장하라고? 이렇게나 많이? 아, 제발 그냥 좀 같이 하면 안 될까? 나도 가운데서 입장이 진짜 난처해. 그동안 엄마가 당신이 임신했는데 잘못될까봐 그냥 계셨잖아. 만삭이라 애 떨어지거나 문제 생기는 거 없다던데. 뭐라고? 만삭이니까 해도 된다고? 애한테 문제 생기는 것만 아니면 내가 힘들게 김장해도 된다는 소리야 뭐야? 야, 그냥 앉아서 배추에 양념만 묻히면 되는 거잖아. 배추도 다 절여왔고 양념속은 엄마가 다 만드신대. 그냥 앉아서 손만 움직이면 되니까 그냥 좀 해라. 뭐 평생 안 보고 살 수도 없잖아. 당신 임신 초기 동안 피해갈까봐 연락도 안 하고 계셨는데 이번 한 번만 당신의 비위 좀 맞춰드려.
남편은 저에게 신경질을 내더니 손수 박스를 열고 김장을 담글 수 있게 세팅을 해뒀어요. 그 옆에서는 시어머니는 흐뭇한 미소를 짓고 계셨고요. 얘 며느라, 이리 와라. 그래, 네 남편 말처럼 너는 앉아서 배추에 양념만 묻히면 되는 거야. 내가 필요한 거 다 가져다 주마. 이런 것 좀 한다고 문제 안 생겨. 나는 임신 초기에도 쭈그려 앉아서 한겨울에 차가운 물에 손으로 빨래도 했어. 게다가 지금은 이거 안정기인데 이거 좀 한다고 애한테 문제 생기는 거면 네 몸이 잘못된 거야. 너를 그렇게 낳아준 니네 부모님 잘못이라는 거지. 시어머니는 그동안 아이한테 문제가 생길까봐 참고 계셨다가 이제는 만삭이 됐으니 괜찮다고 생각하시고 부려먹을 모양이었어요. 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벌떡 일어나 안방문을 열었습니다. 사실 이날 저희 친오빠들이 태어날 조카한테 줄 선물을 양손에 싸들고 저희 집에 놀러왔던 날이었어요. 마침 안방에서 아기 침대를 조립하고 있을 때 시어머니랑 남편이 들어왔는데 절인 배추를 보고 넋이 빠져서 인사시킬 생각도 못하고 있었죠. 오빠들은 시어머니가 저에게 함부로 말한 것들을 다 듣고 있었던 겁니다. 표정이 일그러진 상태로 줄줄이 나오는 모습을 보더니 시어머니 얼굴이 굳어지셨죠. 안녕하세요, 사돈어른. 연희 첫째 오빠예요. 결혼식 때 뵙고 오랜만에 뵙네요. 사돈어른 몸이 안 좋다 들었는데 목청 높으신 거 보니 아주 건강하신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희 막내 오빠입니다. 김장하는데 여자들끼리만? 이런 건 가족들이 다 모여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매부, 자네도 얼른 오지. 거기 소파에 누워서 뭐 하는 거야? 오빠들은 나오면서 저 대신 시어머니에게 한마디씩 해줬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계셨죠. 그리고 소파에 덜렁 누워있던 남편도 와서 오빠들과 함께 저희 옆으로 둘러앉아서는 김장을 담갔어요. 아니, 이건 그냥 저희 둘이 할 테니까 방에서 하던 일이나 마저 하세요. 괜찮아요. 침대 조립은 아까 다 했어요. 제 동생이 만삭으로 김치 담그다가 잘못될까봐 도와주려고 나온 겁니다. 아이, 괜찮대도요. 이거 앉아서 하는 거라 별로 무리도 안 가요.
그렇네요. 앉아서 손만 움직이니 그렇게 힘들지도 않네요. 근데 힘들지도 않는 걸 왜 여기까지 가져와서 제 동생한테 시키세요? 아니, 이제 며느리가 애 낳고 회사를 그만둔다지 뭐예요. 근데 얘가 살림할 줄 아는 게 있어야죠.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라도 하나하나 가르치려고 하는 겁니다. 마침 김장철이라서 김장하는 법 알려주려고요. 사돈댁에서 이런 거 하나도 안 가르치고 결혼을 시켜서 제가 알려줘야 할 게 많네요. 시어머니는 이런 분위기가 싫었던 건지 묻지도 않는 변명을 쭉 늘어놨어요. 어머니, 아니요. 저 회사 계속 다닐 거예요. 애 낳고 몸 추스르면 바로 복직할 거니까 이런 거 배울 필요 없어요. 앞으로는 오지 마세요. 너 회사가 멀어서 다니기 힘들다던데 어떻게 애 키우면서 출근하려고 그러니? 어? 걱정 마세요. 저 이 집 정리하고 이사 갈 거예요. 제 회사 가까이요. 뭐야? 그럼 네 남편은 어쩌고? 저기 서울 밖에 회사 있다며. 그쪽으로 이사 가면 네 남편이 회사 다니기 힘들 텐데 그건 생각 안 해봤어? 애가 어쩜 이렇게 욕심이 많어? 어머니, 차 타면 앉아서 출퇴근하는 건데 뭐가 힘들어요? 만삭인 나도 쭈그리고 앉아서 김장까지 다 하는데 그게 힘들면 이혼이죠 뭐. 뭐 이혼? 이깟 김장 좀 시켰다고 시어머니한테 집에 오지 말라고 소리 지르고 이사 갈 거라면서 싫으면 이혼하라고? 이 집 구석 아주 콩가루구먼. 이혼이 그렇게 쉬워? 사돈 총각들 와 있다고? 너 정신이 나갔구나. 저기 사돈, 제 동생이 이딴 취급받으며 사는 거 알았으면 진작에 이혼시켰어요. 아세요? 임신한 애한테도 이 정도인데 애 낳고 나면 얼마나 더 괴롭힐지 안 봐도 뻔하네요. 아, 저기 형님, 잠시만요. 화 가라앉히시고 저희 둘 문제니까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알아서 해? 알아서 한다는 놈이 배가 저렇게 남산만한 애한테 이딴 김장을 시켜? 애 떨어지는 거 아니고 앉아서 하는 일이니까 그냥 좀 하라고. 네가 남편이야? 네 애 가진 여자한테 할 소리냐고? 자네 둘 중에 하나만 딱 정하면 될 것 같아. 남편 역할을 할지 아들 역할을 할지. 두 가지를 다 하기에는 자네 능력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정해. 그리고 그것만 똑바로 해. 화나는 것을 참고 있던 오빠들은 결국 폭발했고 그날 시어머니 앞에서 남편은 엄청나게 혼이 났어요. 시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똑같이 저희 오빠에게 소리를 질렀지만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푹 숙이고 있었죠.
저희는 그 뒤 신혼집을 정리하고 회사랑 친정 가까운 곳으로 집을 옮겼어요. 저는 아이 낳고 몸이 회복되자마자 회사에 복직했죠. 남편은 출퇴근에 4시간이나 걸렸지만 아무 소리 못하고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시어머니 김장 덕분에 신혼집 옮길 명분이 생겨서 저는 아주 편하게 출퇴근하며 지내고 있답니다. 당연히 친정 가족들도 자주 만나고요. 남편도 처음엔 서먹해하더니 저희 친정 오빠들과 가까워져 그런지 시댁은 찾지도 않고 시어머니는 연락만 하면 불평불만만 늘어놓으니 남편도 슬슬 시어머니를 피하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그대로 시댁과의 인연을 끊었어요. 시어머니 팔자도 불쌍하시지 평생 귀하게 키운 아들 둘하고 다 연이 끊기니 말이에요. 첫째 아들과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반성하고 뉘우쳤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이미 시어머니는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었고 저는 용서해줄 마음이 없는걸요. 시댁 생각은 이제 잊고 제 아이 챙기며 지내려고 합니다. 멀어지는 게 답인 것 같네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